자, 설치가 완료되면 이렇게 바탕화면에 OBS 스튜디오라는 이런 아이콘이 설치가 되게 됩니다. 어, 요 OBS 스튜디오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첫 번째는 어, 영상 녹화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좋은 장점은 방송으로도 송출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트위치라든지 유튜브, 네이버, 밴드 이런 쪽으로 다 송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오비에스의 그 어플 자체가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다는 거죠. 이제 여기 있는 것을 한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보이는 요 화면이 지금 녹화가 되고 있는 화면을 말을 하고 있고요. 지금 마이크가 들어가고 있죠. 이 마이크의 음성이 지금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캡처라는 것은 컴퓨터 화면을 캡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고 계신다 그러면 여기서 다른 모니터가 하나 더 뜰 겁니다. 그러면 왔다 갔다 하면서 디스플레이를 설정을 하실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하나 설정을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그 설정을 할 때 화질 설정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래서 화질 설정을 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어, 다양한 메뉴가 나옵니다. 이 중에 출력이라는 메뉴를 들어가시게 되면은 방송, 녹화, 오디오, 리플레이 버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녹화라는 곳을 들어가시면 되고요. 녹화 형식 같은 경우는 엠피포로 설정을 하시면은 유튜브로 바로 업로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밑에 경고라고 돼서 나온 것이 있죠. 엠피포, 엠오브이로 녹화하는 경우 녹화가 예기치 못하게 중단되며 예를 들어서 컴퓨터가 정전으로 꺼져버리거나 블루 스크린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이 영상 파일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오디오 트랙을 녹화하려면은 엔케이브이라는 걸로 녹화를 한 다음에 샤나 인코더 같은 것에 변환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엠피포로 다시 바꿔주는 게 조금 더 안전하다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엠피포로 짤막짤막한 영상을 만드실 거고 이런 영상이 지워지는 것에 대한 위험성이 없다 그러면 엠피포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혹시 촬영하기 아까울 수도 있다 그러면 엔케이브이로 했다가 엠피포로 변환해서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출력 비율 재조정 같은 경우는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피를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설정 그대로 따라가시면 되고, 비디오 인코더랑 오디오 인코더 같은 경우는 사용자의 그래픽카드나 오디오 카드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각 컴퓨터에 맞춰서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으로 내려가면은 인코딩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비트레이트는 이천오백에서 한 오천 정도 사이로 맞추시면 되는데 유튜브에서 송출을 하시려면은 보통 사천 이상으로 찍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사천 정도에서 오천 정도 사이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키프레임 간격하고 엑스 이백육십사 설정은 이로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녹화에 대한 설정이 끝나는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방송으로 송출을 하시겠다 그러면은 어, 여기에 있는 오디오 인코더랑 비디오 인코더를 잘 맞춰주신 다음에 bitrate를 무조건 사천 이상으로 잡아야 됩니다. 유튜브 송출 조건이 bitrate가 사천 케이비피에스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키프레임하고 엑스 이육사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디오 설정은 딱히 건드려 줄 필요가 없고요. 어, 만약에 마이크가 여러 개다 그러면 여기 있는 게 활성화가 되면서 여러 가지 장치가 뜰 겁니다. 그러면 장치에 따라서 이제 설정을 잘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비디오 같은 경우는 기본 해상도랑 출력 조정된 해상도를 잘 보셔야 됩니다. 기본 해상도는 실제로 이 녹화하는 그 컴퓨터의 모니터의 해상도를 말을 하고 있고요. 출력 조정된 해상도는 실제로 녹화 파일로 뜨고 있는 해상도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 해상도와 출력 조정된 해상도가 같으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똑같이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에 용량이 너무 커질 것 같다 그럴 경우에는 출력 해상도를 조금 낮추셔가지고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표준 에프피에스 값이라는 게 있는데 일 초에 삼십 장을 보여줄 건지 육십 장을 보여줄 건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당연히 일 초에 삼십 장을 보여주는 것보다 육십 장을 보여주는 게 조금 더 화면이 부드럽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 에프피에스 값이 높을수록 화면이 부드러운 대신에 용량이 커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저는 육십으로 녹화를 하는 걸 추천드리지만 용량의 압박이 좀 있다, 뭐 영상을 재생하는데 그렇게까지 큰 부드러움은 필요가 없다, 그러면 삼십으로 하셔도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단축키 같은 경우는 저는 이 녹화 시작 중단, 녹화 일시정지, 녹화 재개는 꼭 한번 설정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녹화 시작하고 중단을 에프 팔로 해놓고 녹화 일시정지랑 녹화 재개를 에프 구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뭐 파워포인트라든지 아이캔노트 다양한 걸로 수업을 하실 텐데요. 이 녹화 시작하고 중단, 녹화 일시정지, 녹화 재개에서 사용되는 이 단축키가 프로그램과 충돌이 되지 않는 단축키로 어, 설정을 하시면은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단축키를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은 이렇게 확인을 누른 상태에서 OBS 창을 내린 상태에서 단축키를 누르면은 녹화가 시작되는 거고, 단축키를 누르면은 다시 녹화가 종료가 되는 겁니다. 어, 깔끔하게 녹화 시작과 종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OBS 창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단축키만으로도 녹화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설정이 끝났는데요. 어, 나중에 유튜브 방송을 좀 해보고 싶으신 치-, 어, 선생님들께서는 여기 방송란에 보시면은 서비스가 있습니다. 트위치, 페이스북 라이브, 트위터, 유튜브 이렇게 있는데, 유튜브를 한 다음에 계정 연결을 해놓으면은 어, 나중에, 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할 때 바로 채팅 같은 것도 볼 수도 있고요. 스트림키를 사용하면은 방송을 시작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은 제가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장면 목록과 소스 목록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장면 목록에서 이제 장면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업 촬영용이라고 추가를 할 텐데 잠깐 이제 화면이 검은색으로 될 겁니다. 왜냐면은 아무것도 지금 보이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면은 소스 추가라는 거를 눌러주깁니다. 그래서 소스 목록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은 디스플레이 캡처라는 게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캡처를 클릭을 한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제 화면을 저희가 잡을 수가 있고요. 디스플레이가 만약에 두 개다. 그렇다는 얘기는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듀얼 모니터를 사-, 사용하고 있을 때는 수업을 녹화할 모니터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커서 캡처를 안 누르게 되면은 커서가 안 보이는 거고요. 커서 캡처를 누르면은 커서가 보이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의 수업 상황에서 얼굴을 드러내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소스 목록에서 플러스 버튼을 또 눌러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어떤 걸 클릭하는 거냐면은 비디오 캡처 장치라는 걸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비디오 캡처 장치를 클릭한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얼굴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모니터상에서 얼굴이 나오는 걸로 확인될 텐데요. 여기서 어, 잘 안 보일 테니까 옆쪽으로 해서 하겠습니다. 해상도는 장치 기본값이 아니라 사용자 정의로 해주시고요. 해상도 같은 경우는 최대 해상도로 두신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위치를 조정해 가지고 크기를 조절하면 이렇게 웹캠이 나오는 얼굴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스튜디오가 지금 뒤에가 초록색 배경이죠. 이렇게 초록색 배경인 경우에는 크로마키라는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 좋은 기회라서 제가 이번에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하는데요. 여기 오디오 믹서 밑에 비디오 캡처 장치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점 세 개를 클릭하시고 필터라는 걸 클릭해 주신 다음에 효과 필터라는 게 있습니다. 이 효과 필터에서 플러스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 저희는 맨 밑에 있는 크로마키라는 걸 눌러주게 될 겁니다. 이 크로마키를 누르고 확인을 눌러주게 되면은 지금은 여기선 검은색 화면으로 이상하게 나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요거를 닫기를 누르게 되면은 제 얼굴이 크로마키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유의할 점은 필터에서 크로마키를 사용했을 때 녹색과 청색 이런 게 있습니다. 뒤에 크로마키 배경지가 녹색이면 녹색을 사용해 주셔야 되고 청색이면 청색을 사용해 줘야 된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이크의 음질을 조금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 그래서 상당히 조용한 장소에서 강의를 녹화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학교에서 촬영을 하거나 집에서 촬영을 할 때 선풍기 바람이라든지 밖에서 들리는 조그만한 잡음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마이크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게 음질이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완해 줄 수 있는 방법인데요. 여기에 있는 점 세 개를 클릭하시고요.
필터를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뭐 소음 억제 필터만 사용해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소음 억제 필터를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알엔 노이즈를 사용하시면은 좋은 품질의 음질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컴퓨터 사양이 너무 안 좋다. 그럼 이거를 사용할 경우에 약간 버벅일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위에 있는 소음 억제 필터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보통은 아래에 있는 것만 사용해도 충분하게 좋은 음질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OBS 설정을 더 공부를 하셔가지고 여기 있는 음성 필터를 조금 더 손보실 수가 있다면은 더 좋은 음질로 마이크의 성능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상황으로 이제 이 오비에스가 사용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수업을 녹화를 하면은 피피티 화면도 녹화할 수 있고 다, 당연하게도 뭐 웹서핑을 하는 화면이라든지 게임 화면, 아이캔노트로 수업하는 화면 이런 것도 다 녹화를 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